조원장 켈리입니다. 제가 너무 바쁘게 <laughs> 지냈던 거 아닌가 그래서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켈리 영어가 3년차에 접어들었고 또 최근에 있었던 가장 큰 이벤트라 하면 제가 재원생 간담회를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켈리 시스템 내에서 조금 바뀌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정보도 좀 전달 드릴 겸 또 아이들이 현재까지 켈리에서 어떻게 학습해왔고 제가 좀 주력을 해서 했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고 또 그간의 성과, 그리고 또 이제 지금 현재까지 학습한 것과 또 이제 그거보다 조금 윗단계인 아이들이 어떤 아웃풋을 내고 있는지 좀 그런 거 위주로 좀 부모님들께 켈리 영어에서 좀 장기적으로 가질 수 있는 로드맵을 좀 제공해 드리고자 제가 좀 간담회를 마련했는데, 정말 이 간담회가 꼭 필수적이었구나 느꼈던 게 제가 간담회 공지를 내보내자마자 세 분 빼고는 모든 부모님들이 참석을 하셨어요. 그래서 와, 부모님들도 굉장히 궁금해하셨던 부분이었구나 제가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 자기 주도의 학습 형태와 또 그룹으로 이렇게 수업을 이끌어 나가는 것의 어떤 차이점, 네, 그리고 또 그거의 장단점, 이런 것들이 자기 주도로 그렇게 먼저 지금 시작한 분들도 많이들 느끼고 계셨던 이거의 한계점 있으실 것 같고, 아직 차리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좀 영상을 보고 좀 무엇이 다른가 이런 걸 좀 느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그룹 수업의 장점은 제가 편해요. 제가 편한데 지금 이제 이 한 클래스에 9명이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럼 9명은 제가 일괄적으로 쫙 설명을 하고 또 이제 또 저도 그룹과 어떤 자기 주도로 자기의 학습의 완성도를 높이는 거는 좀 혼용하는 스타일인데, 제가 가장 자신 있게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전 일단 적지 않은 진짜 수입을 내고 있죠. 그러면서도 워라밸도 철저하게 지켜지고 있고, 또 제일 큰 장점이 뭐냐면요, 별로 힘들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초등학교 아이들은 정말 선생님이 지시하는 대로 잘 따라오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선생님 말을 거역하거나 또 선생님이 그렇게 시키는 거에 대해서 좀 나태해지는 모습을 잘 안 보이는 연령이에요. 제가 느끼긴 그래요. 초등은 원래 그렇고요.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이 어떻게 지시하는지에 따라서 잘 오는 아이들은 또 선생님이 어떻게 양질의 인풋을 넣어주는가에 따라서 이 아이들이 오늘 학습한 내용에 대해서 진짜 80 많게 남는 아이들은 100%도 남을 수 있는 그런 교사가 하는 역할이거든요. 지금 이 가운데서. 또 그룹 수업의 장점은 이제 저희가 영어를 가르치잖아요. 근데 영어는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그런 수단이기 때문에 또 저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영어 같은 경우는 좀 너무 자기 주도로만, 중학생들 같은 경우는 좀 이제 그 내신 대비도 해야 되고 입시를 내다보는 그런 상황이니까 사실 이 초등과 지금 분리시켜서 조금 들으셔야 해요. 초등 같은 경우는 저는 그건 좀 반대하는 파이다. 그래서 발표나 이렇게 소리 내서 이렇게 아이들끼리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도 약간 습관이거든요. 그래서
Maybe it's a chicken. No, chicken eggs are not so long. Maybe it's a quail. No, quail eggs are not so big. Maybe it's a dinosaur. No, dinosaur eggs not so small.
Look now we touch.
저희 교습소에도 오면은 How are you? 그러면은 당연하게 I'm good, I'm fine 하고 보는 게 되게 습관이 돼 있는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거리낌이 없어지는 그런 연습을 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예, 너무 지루하게 하는 그런 영어는 좀 피하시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또 제가 자기주도 학습이 정말 힘들다고 느꼈던 게 저번에 한 학급이 통째로 수학여행을, 그 현장 학습을 가서 그 타임에 공강이 생겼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 타임에 있는 아이들을 좀 일찍 불러다가 너희가 좀 문법 이해 안 되는 것 같으면 선생님 좀 해줄 테니 책을 갖고 와라 그래가지고 제가 그 다음 타임에 아이들을 좀 개별적으로 봐줬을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한 타임을 하고 나서 느꼈던 게 와, 이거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모든 아이들을 그냥 다 개별적으로 그걸 봐주려니까 너무 힘든 거죠. 근데 저는 그거를 딱 그 공강의 한 타임에만 진행을 했는데 선생님이 뭐 다섯, 여섯 클래스를 진행하시는데 그 every class마다 애들이 다 하는 게 달라서 그거를 하나하나 다 아무리 코칭이라 해도 그게 아무리 탭에 그 컨텐츠가 넣어져 있다 해도 그걸 확인하는 과정은 어차피 선생님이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많은 아이들을 이 이해도 확인 과정을 다 1대1로 한다? 상당히 에너지 소모가 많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로 지금 수업 스타일을 바꿀 생각이 전혀 1도 없고요. 네, 그래서 이 정도로 자신감 있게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 주도로 하면서 선생님이 코칭하시는 게 절대 녹록지가 않다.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아이들이 똑같은 인풋을 배워도 그 지식을 되게 강화시켜주는 역할이 제 역할이거든요. 근데 선생님들이 1시간을 수업을 해요. 9명이 들어왔는데 9명이 다 다른 진도를 갖고 자기 주도의 제일 큰 장점은 딱 하나 있어요. 그 타임에 어떤 아이들이 들어와도 다 자신만의 개별 컨텐츠를 가지고 학습을 하기 때문에 뭐 타임에 상관없이 그렇게 아이들을 받을 수 있다, 장점 하나? 전 그건 진짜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 아이들한테 얼마나 양질의 인풋을 들어갔는가 하는 거는 사실 아이들의 어떤 그 시간의 귀중함도 생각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같은 한 시간을 수업하면 더 양질의 내가 인풋을 넣어줄 수 있는 거를 이 아이들이 오늘의 학습 분량만 완수했다고 그게 같이 똑같이 한 시간 공부한 그 절대적인 시간의 양으로 계산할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Very small living thing. 아주 작은 살아있는 것. 박테리아, 박테리아. A disease in the body caused by germ. 어떤 병인데 그 세균이 들어가서 몸을 아프게 하는 것. Infection 감염. To find or see something before anyone else. 다른 사람이 찾기 전에 빨리 찾는 것. 발견하다. 아니, discover 발견하다. A particular kind of solid liquid or gas better. 특정한 종류로 고체, 액체, 가스, 물질. To cure or make someone get better. 아, 어떤 사람을 좋게 만들거나 치료하는 것.
Need to live and grow. 음식에 있는 건데 식물이나 동물들이 살아가거나 자라나면서 필요한 것. Nutrient, 영양분. 뭐예요? Not common, not a lot of. 흔하지 않거나 많지 않은. Rare, 드문. To discover something by smell. 무언가를 냄새 맡는 걸로 찾는 것. Sniff out, 냄새로 찾아내다. 네. Dig out, 파내다. Worth a lot of money. 값어치가 많은. Luxury, 아니 precious. 귀중한.
Containing
사실. 그래서 저 켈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 딱 제가 2년 전에 시작할 때 정말 모든 클래스가 다 파닉스 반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모든 아이들이 beginner 단계인 아이들만 들어왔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제가 2년 동안 아이들한테 얼마나 괄목할 만한, 자랑할 만한 그런 성과를 이루었는가는 뒷부분에 약간 실어보겠는데요. 켈리 영어가 그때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도 제가 요새 밀고 있는 모토가 있어요. 중학교 때까지 영어는 대입 준비까지는 다 끝내놓자. 왜냐면 일단 고등학교 시험에 나오는 유형 자체가 고등학교 때 이제 그 유형을 대비하기란 이미 늦어버렸어요. 그러면은 지금 그냥 객관적으로 그냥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고등학교 때 그 달라진 시험 패턴에 익숙해지기 위해서는 그냥 중학교 때까지 그냥 영어 그런 그 대입이 필요한 모든 입시공 그런 발판이 밑거름이 다 닦아져 있어야 맞는 구조가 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가 그래요. 저는 이제 켈리 영어를 오픈하기 전에 주로 가르치던 아이들이 중고등학생이었고 제가 그런 중고등학생을 초등학교 때부터 맡았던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다 이렇게 베이스가 좀 없는 학생들을 좀 이렇게 좀 중고등학교 때 받다 보니까 아, 내가 얘네 모의고사를 하거나 이러면은 내가 지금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지? 그리고 이 아이들이 이게 과연 고등학교 내에서 좀 고득점이 나오긴 할까? 이렇게 제가 계속 좀 안타까웠던 게 이 아이들이 이제 제가 이제 켈리를 오픈하면서 초등 아이들을 이제 하면서 아, 그 아이들의 빈틈을 제가 바로 여기서부터 메꾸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주력을 해서 지금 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또 저희 아이들이 되게 잘해요. 지금 켈리 영어 학원의 아이들이 예를 들어서 초 1, 2학년만 하는 수업을 줌 참관으로 어떤 선생님이 들어오셔서 얘네들 영재 아니냐 할 정도로 정말 아이들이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그런 가르쳤던 아이들은 좀 영어 공부를 늦게 시작했고, 근데 초등학교 때 이렇게 다양하게 지문을 접하지 않은 채로 중고등학교에 진입하면서 또 문법이나 <laughs> 영자, 그리고 중등 그 시험에 나오는 그런 서술형들 있죠. 그렇게 학교 시험 때문에 어떤 너무 영어에 그냥 자연스러운 인풋은 없는 채 그렇게 구조적인 부분에만 집중하는 식으로 그냥 바로 올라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사실 진짜 중요한 어휘력, 독해력, 어떤 문해력 이런 것들은 닦여져 있지 않은 상태로 어떻게 하면 교습소를 그렇게 초등만 장장 6년이에요. 6년에서 중등 3년 해서 사실 초중 그런 시작만 잡으셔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방법, 그리고 또 너무 원어민만 고집하시는 그런 학부모님들한테 적절하게 우리 학원에서 어떻게 그 부분을 make up하고 있는지 잘 상담드리는 그런 노하우. 그래서 또 옆에 생긴 새로운 학원의 원장의 약력에 눌리는 그런 선생님들에게 중요한 건 선생님의 실력이 아니라 아이들의 실력이다 라고 자신감 있게 내가 어느 정도의 아웃풋을 내줄 수 있는지 상담을 드릴 수 있는지 선생님한테 그런 자신감 누가 실어드리냐면 제 컨설팅에서 실어드립니다. 이런 조그마한 동네 교습소가 수백 명 수강생이 있는 학원 안 부러워요. 저는 지금 워라밸 너무 챙기면서 하고 있고 저의 어떤 지금 저의 인생이 굉장히 100% 만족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힘들지 않고 또 어떤 원장님은 최근에 오셨던 원장님 중에 저보다 더 많은 인원을 관리하고 계신 분이 있는데 원장 선생님이 프랜차이즈 하시면서 저한테 고충을 얘기하시는데 제가 듣기만 해도 너무 힘든 거예요. 원장님, 저 원장님보다 수익도 많이 내고 더 적은 인원 관리하고 있지만 저 수업이 하나도 안 힘들어요. 제가 원장님을 꼭 도와드리고 싶으니까 와 오셔서 좀 보세요. 근데 그 원장님이 왜 그렇게 도움을 드리고 싶었냐면 이런 식으로 저한테 그 question을 주세요. 이건 뭐냐면 저한테 그 컨설팅을 받으시고도 연구를 많이 해보시고 궁금한 것도 많이 생기시고 혼자 본인이 어떻게 하면은 저희 어떤 장점과 본인이 원래 하고 있던 장점을 결합시켜서 아이들을 조금 더 quality 있게 수업을 끌을 수 있는가 이런 거를 본인이 굉장히 열심히 연구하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저한테 그렇게 질문을 주셨을 때는 하나라도 더 드리려고 제가 노력을 하거든요. 학생의 어떤 학생 가르치는 거 원장님도 좋아하세요? 열의가 있는 학생들 가르치는 거 좋으시지 않으세요? 저도 약간 그런 마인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켈리 영어 교수의 컨설팅은 자신감을 실어드리는 컨설팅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뛰어내서 이뤄낸 성과 아니에요. 아이들의 실력을 어떻게 하면 향상시킬 수 있을까? 제가 그거를 고민해서 갈아 넣은 그런 커리큘럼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성장했기 때문에 원장님들도 저희 수업 스타일이 잘 맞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네, 이대로 끌고 가시면 굉장히 작은 영어 학원이지만 강한 그런 영어 학원으로 성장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뒤편에는 정말 아이들이 이게 된다고 하는 그런 몇 개의 영상들을 한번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bye!
Arise for nutritious breakfast. It's 7 a.m. Oh, what's wrong, Timothy? Has that little giraffe made you blue? Mm-mm. Then I shall came upon him a great curse. He shall not pass. <clears throat> It's no use, Wheezy. He got Mom and Dad completely fooled. If they knew what I knew, they'd never let him stay here. Perhaps your parents need to be enlightened with a great curse. They shall not pass. Yeah, I need to enlighten them. With a proof. Yeah, that's what I need. Proof. Exposes dark magic. Testing, testing. Testing, testing. Maybe they can return him to the store and get their money back. We could buy a bouncy house. Got
Serious Big Boss Baby? And him. Wow, now that's a big fat boss baby. No, that's Big Fat Boss Baby. This is a super colossal Big Fat Boss Baby. He was the youngest chief executive event in the history of the company. Was? What happened to him? Retire years ago, but I still try and live up to his legend. In every situation, I ask myself, WWSCBFBBD, what would super colossal Big Fat Boss Baby do? So that's all you get, your picture on the wall? Come here. I get a promotion. The corner office with my own private party. Wow. So when you're done, you're coming back here? ASAP TIM. I'm not a family man. I belong behind the desk. That's awesome.
대박. 그럼 오늘 연습도 안 했는데 이 정도 하는 거네.
와.
Bye.